안녕하세요. 혜준입니다. 소감이 어떠신가요? 저희 첫 촬영 날이지 않습니까? 네, 피곤하다 하십니다.
아니에요.
<laughs> 피곤해서 멘트가 고갈되신 우리 정명철 배우님.
아닙니다. 기대되는데요?
기대되신가요?
네.
잘생겼죠? 우리 명철이 형?
앞머리 잘, 잘, 앞머리?
응?
앞머리 왜 자르?
지금 앞머리가 눈에 약간 걸려가지고 자를 것 같습니다. 밀착 취재하겠습니다. 그 콧날 여기 점이 있습니다. 매력점이죠. 여기 구렛나루 디테일이 있습니다.
아, 너무 밀착 아닌가요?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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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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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빠밤빰빰빰 빠밤빰빰빰 두두두두두 빠밤.
아, 우리 웃으면 안 된다고.
어떠세요?
화이팅!
파이팅 할 수 있어요?
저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 좀 긴장되긴 하는데
힘이 마음에 드세요?
너무 마음에 듭니다. 좀 해준 같나요? 재훈이만 믿고 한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 재훈, 재훈이는 웃으면 안 됩니다. 한번 재훈이 표정 보여주세요. 어, 지금 재훈이 아니에요. 너무 달콤해요, 표정이. 지금 너무 배시시합니다. 재훈이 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?
뜨거워요.
뜨거워요. 이렇게 뜨거울 줄 몰랐다.
뜯길 것 같아요. 이번에 한재훈 역할을 맡았습니다. 이제 시작을 앞두고 있는데 한번 잘해보겠습니다.
좀 긴장되지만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좋아요.
재훈의 마음을 녹이러 가보겠습니다.